치아 이식, 즉 임플란트를 할 때 잇몸이 부실하면 뼈 이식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국내 의료진이 자녀의 사랑니를 이용한 뼈 이식에 성공했습니다. 신재원 의학 전문 기자입니다.
잇몸 질환으로 왼쪽 위 어금니 두 개를 잃은 남성이 임플란트 시술을 받고 있습니다. 임플란트 치료의 관건은 발치 후 손상된 잇몸뼈를 뼈 이식을 통해 얼마나 잘 복원하냐 하는 것입니다. 그동안 뼈 이식에는 자신의 턱뼈나 엉치뼈, 그리고 동물의 뼈가 주로 사용됐습니다. 그러나 이 남성의 뼈 이식에는 아들의 사랑니가 사용됐습니다. 아들의 필요 없는 사랑니를 뽑은 뒤 멸균과 분쇄 처리 과정을 거쳐 골 이식재를 만든 뒤 아버지의 잇몸뼈에 이식한 것입니다.
예, 아빠가 평소에 이제 맛있는 걸 많이 못 드셔서 제가 보기에 좀 안쓰러웠는데 이번 어버이날을 맞아서 제가 이런 사랑니를 뽑아드리게 돼서 너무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렇게 이식된 뼈는 두세 달이 지나면 원래의 잇몸뼈와 합쳐져 임플란트를 단단히 고정시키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아플 텐데 사랑니를 뽑아줘가지고 고맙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미안한 감도 듭니다. 아플 텐데.
자녀 치아 이식은 기존 방법들에 비해 안전하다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
가족 직계 간의 치아를 이용해서 이제 뼈 이식을 할 경우에는 유전적 조합이 거의 동일하기 때문에 이식 후 면역 거부 반응이 거의 전혀 없습니다.
앞으로는 자녀의 유치나 사랑니를 뽑아서 치아은행에 보관해뒀다가 나중에 부모가 필요할 때 사용하는 것도 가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MBC뉴스.